사도 베드로는 하나님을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라고 언급합니다. 하나님은 구원하시는 분이시기도 하지만 심판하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에게는 사법부에 대한 의심이 가득합니다. 사법부는 가장 공정해야 할 기관이지만 어떤 부분에서는 여전히 법이 올바르게 작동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때때로 법은 부자와 권력자에게는 관대한 것 같아 보입니다. 부자와 권력자에게 내려지는 관대한 판결은 그들로 인하여 고통받는 사람들을 절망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결코 편파적이지 않습니다. 그가 누구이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자도 예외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고백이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그의 편지를 받는 사람들에게 구약 레위기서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는 말씀을 인용하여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라고 말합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민족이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다른 민족보다 더 선하거나 똑똑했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택함에는 택함받은 백성으로서의 책임이 뒤따랐습니다. 그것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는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거룩함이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구별됨입니다. 곧 거룩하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열심히 노력하여 아무런 흠도 없는 자가 되라 라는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는 그렇지 않은 자와 어떤 면에서 구별되는지를 삶 가운데 드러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그분의 은혜와 보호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고 살아가는 자의 삶이란 하나님 없이 사는 자의 삶에 비해 얼마나 복되고 영광스러운 삶인지 그 구별됨을 나타내라는 것입니다. 그 구별됨은 이렇게 나타납니다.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그리스도인의 삶은 나그네의 삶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고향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나라에 들어가기 전까지 우리는 나그네로서, 외국인으로서, 이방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런 삶을 두려움으로 지내라고 합니다. 이 두려움은 우리가 아는 두려움과 완전히 다른 두려움입니다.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황제 숭배를 종용당했고 그것을 거부했기 때문에 극심한 핍박 속에 있었습니다. 그러니 저들은 세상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언제 붙잡혀 화형을 당하든지 사자밥이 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세상과 타협하여 황제를 숭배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베드로는 그런 그들에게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두려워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두려움이 없어지는 것이라기보다 두려움의 대상이 바뀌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할 것인가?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할 것인가? 의 문제인 것입니다. 세상이 아닌 바로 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사는 것. 이 정도 벌어서 세상에서 잘 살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것으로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행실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할 수 있을까를 두려워하는 것. 그것이 구별됨이고 거룩함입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두려움이란 공포심이 아니라 온 우주의 창조주요, 온 우주의 심판자 되시는 크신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의 택함받은 백성으로서의 책임에 소홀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삶을 세상과 구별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들의 신앙을 세상과 혼합하여 하나님을 섬긴다고 고백은 했지만 세상 사람들이 풍요와 다산을 가져다 준다고 믿었던 바알과 아세라를 함께 섬겼고 하나님 앞에 제사도 드리고 금식도 했지만 그와 동시에 세상 사람들이 자기의 욕망을 실현하기 위해 살았던 방식을 따라 폭력적인 행위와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헛된 행위들로 인하여 심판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받는 구원은 바로 그 헛된 행실로부터 대속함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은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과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가능해졌습니다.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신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를 죄와 사망의 길로부터 건져내신 것, 그것이 우리의 구원입니다.
그리하여 세상의 경쟁적, 폭력적 삶의 방식으로부터 벗어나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라고 이십이 절에 이야기하는 이 일이 가능해진 세상을 살 수 있게 된 것. 예수님을 믿기 전과는 완전히 다른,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때와는 완전히 다른 존재로 다시 태어나게 되는 것, 그것이 구원입니다. 베드로는 그 일이 썩지 아니할 씨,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구체적으로 나타내신 바 된 그리스도 예수로 인하여 일어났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복음이다 라고 말합니다. 복음은 두려움의 대상을 바꿉니다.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알게 된다면 당연히 그분을 경외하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세상의 두려움을 이기게 합니다. 여전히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들이 많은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우리는 세상과 현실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 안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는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세상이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두려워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살아있고 썩지 아니할 우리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더욱 깊이 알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 동안에 오직 우리 하나님만을 두려워함으로 세상에 대한 두려움을 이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분들을 응원하고 축복합니다.